와, 요새 백 원 진짜 진짜.
야!
어? 야! 백 원 있어!
아이, 거짓, 아, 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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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화 쪽에 있는데. 야, 재화 쪽에 있는데?
아니, 거짓말 치지 마. 아, 진짜로?
중앙에, 중앙에.
아, 뭔
아,
아,
개소리야, 이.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야, 빨리, 있나? 어, 없나, 있나?
있는데?
아니, 씨. 너 시력으로 군, 군, 공익 같잖아, 이 미친놈아, 이.
아이씨. 아이씨.
먼지, 흰색 먼지인가 보다.
아니, 야, 요새 애들도 체크카드로 계산하는 거.
저기요. 전화기로 조졌네.
아니요, 문상으로.
아, 문상으로 또 조졌구만.
아, 씨, 어, 똑똑하네. 아니, 근데 요새 동전 같은 거 별로 안 들고 다니나, 애들?
얘들아, 너네 땅 잘 팔 것 같은데?
뭐 학교도 가야 돼.
아, 학교 가야지.
아, 학교도 가야 돼? 음.
아니, 근데 요새 동전 많이 안 들어?
웃기다. <laughs> 진짜.
야, 비제이, 비제이 중에 누구 좋아해?
이제 하고 있어.
저 석형이요.
어, 턱형 좋아해? 어. 역시, 어.
석형, 나는
넌, 넌 철구님?
철구? 철구는 싫어요.
왜?
거의 안 봤어요.
아, 그럼 누구 좋은데?
그러면 감스님 좋아하네.
컴스.
감.
컹스? 아, 보겸 형님 좋아하구나. 아, 보겸 형님 좋아해?
맞죠?
어, 보겸 형님 좋아해, 다?
어.
아, 그래? 어.
신태일도 인기 많아요.
그래, 그래, 그래.
신태일이랑 김윤태랑요.
어.
아, 맞아. 미안해.
누구만
어, 저기 왔다.
아, 누, 누구 말을 어떡하냐고? 아니, 어.
야, 니네 왜 거기 있어?
어, <laughs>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래, 그래. 미래가 밝다. 이제 가라, 이제. 어.
우리는 언젠간 망해요.
미래는 언젠가 망한다고?
예.
그건 맞지.
어, 그건 맞지.
니, 뭔데, 니?
맞잖아요. 우리는 이제,
어.
니 철학가가.
<laughs>
철학가가.
아니요, 공부 제일 못해요.
너, 음.
전교 사 등이에요, 뒤에서.
그래, 그래.
형, 키 몇이야?
아, 그래? 야, 가자, 가자.
아이, 키를 물어보고 있어, 이 새끼들이요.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아, 형 나보다 키 나중에 작아져.
안 되겠다.
아이, 그건 아니지.
아,
어, 저 새끼.
아, 이제 무시당하는, 이씨, 장난하나, 이씨.
어, 이 새끼들이 키를 물어보고 있어.
잠시만.
무시당하는 기분.
그, 길 가면서 이백 원 찾기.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여기 이백 원 많은데요.
참, 내가 오백 원 주고 가야겠다.
어?
여기 말고도 저기도 문방구에 진짜 많아요.
문방구 어디?
저 창진문구점에 갔다 왔어요.
그거 갔다 왔다. 어, 그거 없더라.
거기 가해 옆에 많은데.
제가 오백 원 주고 끝낼래요.
어?
제가 오백 원 주고 끝낼래요.
어? 아니, 괜찮다. 어. 야, 내가 봤을 때, 저기다.
왜?
내가 봤을 땐 그, 그네가 답이다. 어, 죄송한데, 그네, 실례지만 언제까지 타실 거예요?
저 간다.
아, 여쭤보는 거예요, 여쭤보는 거예요. 아, 곧 끝나, 끝나나요, 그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예, 아, 아, 감사합니다.
많이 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아프리카 비제이예요. 아프리카 알아요? 알긴 알아요? 아, 그래요? 안 봐요? 음, 이쁘시네.
어, 고맙습니다. 어, 그, 그네, 그네 다 쓰셨나요?
아, 아닌데, 괜찮은데.
네. 그네 다 쓰신 거 맞아요?
저희 학원 가요.
아.
아, 학원 가야 돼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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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저희 잘 쓸게요.
그래, 여기 다 수도 만들고 그래, 씨.
왕이
아이,
<laughs>